일단 한 번만 싸워보자. 한 번. 이십사. 잡을 수 있을 것 같긴 한데. 근데 너무 아닌 것 같으니까 나갑시다. 지금 내가 노가다 플레이라고 한 건 아니잖아? 발로하트보다 당연히 안 나오죠. 발로하트는 그래도 무기이긴 하거든. 이건 예능이야.
Well, very then.
아, 여러분을 위해서 그냥 레벨업을 다 하고 갈게요.
Farewell, Ashen One.
다 하고.
Ashen. Well, very then.
내가 레벨이 높아져야지 손해보는 게 좀 적어지지.
Farewell, Ashen One.
부징이 더 낫습니다. 부징이 생각보다 데미지가 그렇게 구리지 않아요. 오히려 그 버프 같은 거 제대로 하면은 무예의 쌍마검보다도 높게 나오기도 합니다. 소울 후원 받아서 고렙 찍고 놀면 안 되냐고요? 잠깐, 제가 강화를 안 하면 백령도 강화, 강화가 제대로 안 된 상태로 저희가 되나? 백령 데미지도 제한이 되나? 아, 에스트. 저쪽에 소환하기 전에 나도 강화 그럼 제대로 하고 나서 가야 되겠구나. 이렇게 지랄 맞은 강아지를 내가 이렇게 괴롭혀야 한다고. 초회차 초반에 부직 십 강 들려주면 일반 무기보다 더 셉니다.
일반 무희보다 세긴 한데 그렇게 하기가 좀 힘들지. 강화 아이템은 후원을 못 받아요.
No, as let me I am
네, 부지개 원반 한 세 개 써봤습니다. 세 개. 별 의미는 없지만. 강화. 아, 수행스 파편이 없다.
ready.
팔란의 성체부터 우선으로 가야 되겠다. 팔란의 성체. 많을걸요, 은근히? 아, 그래서 무희를 뚫어야 되는데, 무희. 그래야 십 강을 빨리 찍고 그나마 데미지를 높게 저기 하지. 자, 소환 사인이 없구나. 원반이 이제 총 한 회차당 열다섯 개 나오죠. 열다섯 개. 프리데요? 프리데는 할만하죠. 그 투표하라고 그 구석에 몰아놓고 나서 계속 때리면은 알아서 굴복하겠지. 이 앞 친구 있다. 아, 잔불! 아, 나 언제 죽었... 아, 무희한테? 난 아직까지 안 죽은 상태인 줄 알았어. 아까 소환했던 분이 총 세 분을 소환했네, 세 분. 영체를 소환할 수 없었습니다라고 뜬 것 같은데? 온슈타인님 어디 갔냐? 여기 있다. 소환이 된 건가 안 된 건가? 일단 한 분. 아직도 한 분. 소환 제대로 안 됐구나. 소환 사인 다시 보이는 거 보면.
이거를 조금만 꺾어서 들었으면 좀 더 선관이 윈, 인두 같은 느낌이었을 텐데. 어, 누구냐? 블랙 핸드 캔디. 아, 이 사람이었나? 아까 전에 쳐들어왔던 사람이? 이 사람이었던 것 같은데? 또 튄다, 또 튀어. 암령. 어쨌든 이 사람은, 이 사람은 확실해. 애초에 아이디부터가 블랙핸드인데 뭐. 블랙핸드인가 다크핸드인가. 어쨌든. 다시 날 버리고 또 있구나 저기. 자, 화염병을 일단 장착만 해놓고. 이 개노답. 아 잠깐, 아 누가 저거 들켰다. 어 예. 자, 암령 아직 둘 다 살아있죠? 개판이다 개판. 어 근데 잠깐, 이 사람 아까 전에 아닌가? 아닌가? 이 사람은 아까 전에 왔던 사람 맞는 것 같은데.
오예. 잘했어요. 야, 암령 대충 죽이자. 근데 내가 무기가 없네. 안돼. 안돼. 이 사람 내가 호스트인 걸 아나 보다. 아닌가? 나도 튄다. 나도 튀어야겠다. 아니, 나만 빼고 다 죽으면 어떡해. 위험하다. 다 죽었어. 들어오고 나서는 호스트인 거 모르지 않나요? 못 보지 않나요? 별로 잘하는 사람은 아닌데 말이야. 잘하는 사람은 아닌데 너무 밀린다. 아, 이거 유도력 별로지? 아, 내 직검을 들었으면 그냥 죽일 수 있었을 텐데. 아, 인투에는 잡아뜨리는 기능은 없구나. 아니, 소환 사인 아직도 안 나왔나? 어, 미치겠다. 아, 미친 에스트.
아, 소환 사인이 나오긴 했는데. 아, 미친.
Yes, indeed.
아, 구독 감사합니다. 자, 난 저랩 제초 캐릭은 용서하지 않아. 아니구나. 플레이어. 누구지? 이 사람인가? 이 사람인가? 캔디인 거 보면은 이 사람인 거 같은데. 일단 한 번만 더 보자. 기억만 해두고. 아, 잔불. 아, 일단 아직 하나는 있어요. 하나. 지금 일단 괜찮고. 아, 다시 소환해서 갑시다. 요거는 의도치 못한 상황이었으니까. 누구였지? 온슈타인님하고. 아, 요번에 그거 오시는 분들은 보조무기 하나씩 챙겨 놓으세요. 저런 저랩 암령, 아니 저랩 제초 암령들을 그냥 죽입시다. 굳이 정면으로 상대해줄 필요가 없는 것 같아. 저런 애들은. 또 한 분이 누구였더라? 잔불 스무 개. 아까 소환하, 소환했던 분은 없나? 그냥 이렇게 갑시다. 아, 킹님. 아니, 투표 컨셉이 제대로 진행되지를 않아. 롱소드 껴놓자. 갑시다. 퇴직을 끼고 싶은데 퇴직은 언제쯤 낄 수 있을까? 아, 근데 동일한, 아니 내가 롱소드만 들고 있었어도 할만했을 텐데.
Fire. 조제토라 안 좋습니다. 하향당했어요. 왼손으로 잡는 무기는 잡았냐고요? 아니요. 그거 중독. 어, 야, 야. 니, 안 돼. 조제토라 좀 망했어요. 종교인에게도 투표를 설파하는 모습이다. 아, 미친. 스파이크 메이스. 갑시다. 네, 아스토라는 아스토라 직검은 그냥 아예 똥 뺐습니다. 똥. 정말 빅똥. 장점이 한 가지도 없는 무기. 정말 아예 망한 무기. 어, 야, 얘 살아있어. 호호 아줌마 컨셉은 하긴 할 겁니다. 아, 근데 초반 지역에서 이렇게 고생하는 사 인 플레이는 처음인 것 같다. 어떻게든 제발. 어. 아, 스웨기 스파편도 좀 주우면서 가야 되겠구나. 스웨기 스파편. 와, 얘를 다섯 방에 못 죽여. 스태미너 다 닳을 때까지 공격을 해도 못 죽여요. 개노답. 아, 화투풀 이용 못하지? 초회차입니다. 초회차.
초회차인데도 고생길이 좀 훤해요. 네, 로스레키산도 생각은 있습니다. 물론 그 생각이 있다는 게 곧 하겠다는 소리는 아니고. 아, 오늘 진짜 거목밖에 못 깨네. 지금 삼십구 분이에요, 삼십구 분. 아니 잠깐, 그거 반칙. 다른 스킬 쓰는 거는 회복 주문 말고 다른 스킬 쓰는 거는 저기 때만, 암령 쳐들어왔을 때. 좀 일반적이지 않은 암령 쳐들어왔을 때. 아, 그냥 암령은 일반적인 무기로 다 제거를 해야 되나? 삼진아웃제를 도입하든가 해야지. 어, 호드릭 다굴 칠 수 있겠다. 필드 옥졸도 사실 별로 안 세지 않아요? 필드 옥졸이 센 거는 그거지. 그, 아, 그 뭐야 그거. 야, 미친. 오오오오. 어, 미친, 죽을 뻔했다. 무작정 패하지 말고 차라리 뒤잡기를 눌러줘, 뒤잡기. 망할 놈이 체력 회복하고 있어. 어, 한 명 죽었다, 한 명. 여기서 일단 밀어내고. 조리돌림. 아니, 조리돌림을 하는 건데 왜 우리가 더 불리한 것처럼 보이냐. 승리. 근데 온슈타인님 어디 갔죠? 자, 호드릭의 온기가 남아있는 기적입니다. 없어졌다.
어, 온슈타인님 없어졌다. 파토프는 켰고 갑시다. 왠지 한 명이 좀 비는 것 같더라고. 두 명이서 아까 전에 그 뚝배기를 상대하면은 못 죽일 리가 없는데 너무 느리다 싶었어. 어디 아니야 근데 진짜. 렉 걸렸다고요? 사다리가 안 보인다고? 제가 그 반대, 아, 이쪽 문 열어드릴게요. 이쪽 문 열어드릴 테니까 이쪽으로 오세요. 저쪽 문 열어드리면은 그쪽으로 들어오시면 될 것 같아요. 저도 오월 구일 훨씬 넘길 것 같다는 생각이 드네요. 오월 구일 수준이 아니라 일주일 가까이 걸리지 않을까 싶네. 그냥 선관위 이거 오월 구일에 못 끝내면 야근한다는 느낌으로 그렇게 가죠. 어쩌겠어. 나무까지 있습니다. 대통령 당선 확정 뜨기 전에 끝내야 되지 않겠냐고요? 일로 들어오시면 돼요. 일로. 알아서 들어오시겠지. 투국자 컨셉이 안 해요. 지금 이거는 오 년에 한 번 있는 대선이라서 하는 거지 원래라면 안 할 컨셉입니다. 원래라면. 오월 팔일 야근하면 투표하러 못 가죠. 야근 없습니다. 아, 근데 이 컨셉은 오월 구일 지나면 어떻게 끊길지 몰라. 삼십삼 달았어, 미친. 야, 저걸 어떻게 해야 되냐? 양쪽 사다리가 안 보인다고요? 하여튼 진짜. 와. 아, 얘도 어그로 이상한 곳에 끌리니까 쩌는구나. 오오오.
아니, 근데 온슈타인이 원래 healer였는데, healer. Healer가 지금 사라지니까 체력 보급이 안 되네. 투표를 하라고 좀. 투표. 어, 왜 또 이거야? 됐다. 아, 이거 못 때리나? 아, 이거 못 때리나 본데? 못 때리나 보다. 오케이. 뒤로 넘어갔다, 뒤로 넘어갔다. 여길 때릴 수가 없어. 어, 간 줄 알았는데 안 갔고. 얘 보스방에 몇 분 동안 안 들어와도 저건 안 되는구나. 됐다, 됐다. 오, 다행이다. 아, 미친. 아니, 진짜. 오케이. 여긴 절대 못 때리는구나. 어, 때릴 수 있네? 어떻게 때렸죠, 도대체? 실수만 안 하면 깰 수 있을 것 같아. 아, 구르기 공격으로 하면은 위로 올려칠 수 있구나. 오케이. 끝내자, 끝내자, 끝내자. 자, 투표의 낙인.
혐의 미친. 아, 온슈타인님 꿀 빨았네. 꿀 빠셨어. 태양의 메달 획득. 아, 진짜 근데 미친 것 같다 이거. 거목이 이렇게까지 장기전을 해야 되는 보스였어? 노야까지만. 아니야, 노야 포기하고 노가다 방송이나 좀 하다 끝낼까?
Well, very then.
일단 렙업부터.
Farewell, Ashen One.
심연의 감시자는 투표 네 장. 세 장이죠. 세 명이잖아, 세 명.
Ashen One.
아참, 에스트.
What? Pretty.
노가다? 노가다 좀 할까? 지금 내 노야 잡으려면 꽤나 오래 걸리겠죠? 저쪽까지 뚫어놔야 되고 하니까. 원래 이건 내일부터 시작하는 그거였어요. 주교요? 주교? 주교 만약에 안 되면은 저 그 이루시 직전까지 그 그을리노스, 아 그을리노스 노왕은 또 어떻게, 아니 근데 노왕은 안 죽기만 하면 저주 안 걸리잖아 어쨌든.